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도 멋진 예배자가 되기 위해 함께 준비해봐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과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도록 약속해요. 바른 자세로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찬양해요. 성경 말씀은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적은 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한 주 동안 오늘 배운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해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샬롬! 어린이 여러분, 물고기 뱃속에 있던 요나는 무사히 땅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이제 요나는 어디로 갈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우리의 목소리로 예배를 시작해요. 슝슝!
너희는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이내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요엘 이 장 십삼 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이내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요엘 이 장 십삼 절 말씀.
맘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속상해. 왜 왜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어떡하지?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야미야미 야미. 예수님 사랑 야미야미 야미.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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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야미. 맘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왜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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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야미.
아무것도 들리지 않던 나의 맘에 주의 말씀 들려주시고 예배자로 다시 세워주시니 그 사랑 앞에 손들고 예배합니다. 주님의 나의 힘, 나의 기쁨, 온 맘 다해 주께 고백하는 말. 주님의 나의 왕, 나의 소망, 오직 주님만 예배합니다. 아무것도 들리지 않던 나의 맘에 주의 말씀 들려주시고 예배자로 다시 세워주시니 그 사랑 앞에 손들고 예배합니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기쁨, 온 맘 다해 주께 고백하는 말. 주님은 나의 왕, 나의 소망, 오직 주님만 예배합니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기쁨, 온 맘 다해 주께 고백하는 말. 주님은 나의 왕, 나의 소망, 오직 주님만 예배합니다. 오직 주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 가장 멋진 모습으로 예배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찬양도 크게 부르고 말씀도 만족으로 쪽쪽 들어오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 삼 장 십 절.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요나야, 너는 이제 니느웨로 가거라. 나는 더 이상 니느웨 사람들의 나쁜 행동을 볼 수가 없구나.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요나에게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셨어요. 이번에 요나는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저번처럼 또 도망갔을까요? 아니에요. 이번에는 네! 라고 순종하며 바로 니느웨로 갔어요. 니느웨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정말 큰 성이었어요. 요나는 근데 그 큰 성을 겨우 하루 동안 돌아다니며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사십 일 후에 니느웨 성은 와르르 무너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라 물었어요.
여기가 무너진다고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나가 말했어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세요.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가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잘못한 것을 멈추고 음식을 먹지 않으며 까슬까슬한 베옷으로 갈아입고 제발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님이 성을 무너뜨릴 것이라는 소문이 금방 니느웨 성 전체에 퍼졌어요.
하나님이 니느웨 성을 와르르 무너뜨리신대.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를 구해야 한대.
이 이야기는 왕에게도 전해졌어요. 이야기를 듣자 왕도 백성처럼 왕의 부드럽고 멋진 옷을 벗고 까슬까슬한 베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왕은 모든 백성이 진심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셔서 성이 무너지지 않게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명령했어요.
지금 말하는 것은 꼭 지키도록 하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큰 잘못을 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지 않는다면 니느웨는 무너지고 말 것이다. 그러니 아무것도 먹지 말고 하나님께 큰 소리로 자신의 잘못과 지금까지 했던 나쁜 행동들을 용서해 달라고 말하여라.
사람들은 진심으로 용서를 구했어요.
하나님, 앞으로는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지 않겠습니다.
남의 것을 빼앗지 않겠습니다.
욕심을 부리지 않겠습니다. 제발 용서해 주세요.
드디어 요나가 말한 사십 일이 지났어요. 니느웨 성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는 모습을 보시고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셨죠. 결국 니느웨 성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요나가 왜 니느웨로 가기 싫었는지 기억나세요? 맞아요. 니느웨 성 사람들은 나쁜 행동도 많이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이지요. 또 요나의 마음에는 이스라엘 사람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우리만 사랑하시는 거 아니야? 니느웨 사람들은 우리를 괴롭힌 나쁜 사람들이잖아. 그들은 벌을 받아야 해.
요나는 이런 생각이 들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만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들도 자신들의 잘못을 진심으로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누구 한 사람, 한 나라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셨기에 니느웨 사람들에게도 기회를 주셨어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또 우리나라 사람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다른 나라의 사람들도 사랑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이 모두에게 전해지길 바라세요. 온 세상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알고 하나님께 오길 기다리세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돌보신답니다. 이런 하나님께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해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헌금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sing, sing, sing 함께 모여 찬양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다 함께 sing, sing, sing 노래하며 기뻐 춤을 추면서 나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힘차게 달려나가요. One, two, three, four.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전심으로 주 예배하며 기쁨으로 내 삶을 드려요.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다 함께 sing, sing, sing 함께 모여 찬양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다 함께 sing, sing, sing 노래하며 기뻐 춤을 추면서 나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힘차게 달려나가요. One, two, three, four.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전심으로 주
우리가 드린 헌금을 놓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사랑을 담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헌금이 쓰이는 모든 곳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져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오늘 예배가 마친 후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손가락 두 개를 모아 하트를 만들어 뿅뿅 사람들에게 날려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뿅뿅 뿅뿅 뿅뿅.
다음 주에 또 만나요.